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K5죠. K5. 자, K5 가솔린 차량입니다. 자, 현재 가솔린 차량인데 이 차가 지금 미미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미미 세트 교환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자, 제가 여러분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뭐냐면 미미가, 자, 보세요. 지금 탈거를 안 한 상태죠. 탈거를 안 한 상태인데 탈거를 하지 않고 이게 나갔나 안 나갔나 판단 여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하단 부위를 이렇게 손을 넣어서 만져보시면 이렇게 밑에 보시면, 자, 새 부품이 바로 옆에가 있습니다. 옆에가 있는데, 자, 보세요. 밑부분이죠. 여기 보시면 여기 쑥 들어가 있죠. 움푹 패 있죠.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이 만져보시면 이 부분을 만져본다는 거죠. 이 부분이 이렇게 쑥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근데 이 부분을 만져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. 여기가 이렇게 꼭 그 감홍시 만지듯이 말캉말캉합니다. 이게 오일이 쉽게 말해서 이게 내려오면 엔진 무게가 계속 누르다 보면 이게 내려오게 되죠. 그러면서 안에서 오일이 이렇게 밑으로 새는, 이렇게 받쳐주질 못하고 잡아주질 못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나와서 이게 판단 여부를 가리고 있는데, 이게 나온 만큼 상부에 이 부분이 밑으로 내려앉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간단히 판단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굳이 안 뜯고도 이렇게 사이로 만져서 확인해 볼 수 있는, 제가 탈거해서 한번 자, 뒷부분을 같이 넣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미미 볼트를 4개를 순식간에 풀어버렸습니다. 이게 잡고 있는 거죠. 자, 방금 임팩트로 풀었고, 자, 이것을 그대로 풀면 이게 나오게 되죠. 자, 이 부분이죠, 이 부분. 자, 보세요. 이 부분이 지금 튀어나왔죠. 지금 조금 튀어나왔는데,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엔진을 떠받쳤을 때는 딱 만져보면 상당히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지금 어때요? 쑥 들어갔죠? 볼록하고 튀어나왔죠? 이렇게 현저히 차이를 느낄 수가 있죠. 이렇게 간단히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것은 탈거를 해놓은 상태라 좀 이렇게 덜 저기한데, 터보게 되면 안에가 오일이 나오게 되죠. 오일. 자, 이게 떨림을 많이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도 지금 떨림이 너무 심해서 지금 교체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높이가 보시면 현저히 이 친구가 낮은 걸 볼 수 있어요. 이 구간이겠죠. 이 구간이 이렇게 현저히 얘가 훨씬 그만큼 세월에 따라서 이렇게 내려앉다 보니까 잠깐 미미를 갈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릴까 해서 영상을 담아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조립만 다시 해버리면 되니까 방금 아셨죠? 이렇게 손을 넣어서 만져볼 수 있는 만져보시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네, 감사합니다.